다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 장 드리시겠습니다. 삼백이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조명 좀 여기 켜주세요. 조명. 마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네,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에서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을 먼지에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함께 읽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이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죄를 정케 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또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부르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넓은 사랑만을 찬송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부르신 주님께서 합당한 능력으로 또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제 십 장에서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제자들이 가져야 될, 가져야 할 태도와 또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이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어, 먼저는 어, 복음으로 충분해야 되고 그 복음 자체가 우리의 사역의 동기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고요. 그리고 배낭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챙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이제 보상 심리로 사역을 하게 될 경우에 그 자체가 사역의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예, 우리가 어떤 것을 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통하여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다 라고 나누었고요. 그리고 나서는 두 벌 옷이나 예, 밤에 덮고 자야 되는 그 겉옷마저도 챙기지 말고, 또 여러분 새벽기도 오실 때는 두껍게 입고 오십시오. 그러나 예, 그리고 신발, 또 멀리 이제 가야 되는데 또 신발도 챙기지 말아라, 지팡이도 챙기지 말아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죠. 그 이유는 그 이후에 이제 사역을 하면서 모든 필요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라는 것을 이제 제자들이 경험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평강으로 사역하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아, 예수님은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이제 합당한 자를 찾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합당한 자가 어떤 자일까요? 어, 이 제자들을 영접한다, 그러니까 웰컴하는 자들이라는 것은 결국은 제자들이 전하는 복음을 가치 있게 여기는 사람들이겠죠. 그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환영하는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이 제자들을 소중히 여기고 어, 섬기기 원하는 가정을 찾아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거기에서 떠날 때까지 머물러 있으라는 거예요. 왜 이것을 말씀하실까요? 어, 더 나은 환경이나 더 나은 숙소가 생겼다고 해서 집을 옮기지 말라는 거예요. 한번 정한 집에서 사역을 다 감당할 때까지 머물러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 십이 절 십삼 절 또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에 임할 것이요 만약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로 돌아올 것이니라.
아멘. 예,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서 이제 무엇을 하냐면 평안하기를 빌어라 이렇게 축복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평안이라는 것은 어 이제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축복도 있어요. 당연히 그것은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인데, 더 좀 본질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해 본다면 이 평안, 이제 에이레네라고 되어 있는데, 이 평안은 바로 이제 하나님과의 연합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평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평안을 빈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통치가 이 가정에 풀어질 것을 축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임재가 이 가정에 있을 것을 축복하고 그것을 선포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 제자들은 무엇으로 또 그 필요들이 채워지느냐? 바로 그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선포하고 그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그 집이 경험하도록 이제 선포해 주면서 그 필요들을 또 섬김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가정에서 받아들인다는 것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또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그 성에 있는 마을, 가정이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을 보통 key person이라고 부릅니다. 아주 중요한 핵심 인물들 또는 가정, 또 key person church, 예, 그런 교회들이 있어요. 지역마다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 하나님 나라를 그 지역에 정말 그 장막을 풀어놓으시기 위해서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과 교회들이 있습니다. 우리 몽골 목사님 새생명교회도 몽골의 그런 key person church가 되는 것이고, 또 일본에도 또 중국에도 이제 만나게 될 또 다른 나라들의 그런 교회들과 가정들이 있는데요. 예, 그냥 무조건 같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이해하고 그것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정말 받아들이는 그 가정들, 교회들과 함께 그 사역들을 풀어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묵상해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제 홀로서기 하도록 하는 훈련이기도 하지만 또 정반대로 생각해 보면 철저하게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이 사역을 하는 구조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어디 가서 너희가 뭐 이렇게 뭐 얻어먹어라 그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너희가 나의 이름으로 사역해야 된다. 철저하게 너희가 나의 그 축복을 가지고 사역해야 된다. 그래서 너희들을 영접하는 자들은 너희들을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바로 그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집이 잘 살든 못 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를 기뻐한다면 그 부르심이 다할 때까지 하나님의 통치가 그 가정에 머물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정말 누군가에게 오늘 이 제자들처럼 이런 하나님의 평강을 우리가 배달해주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이 부담스럽게 여기는 게 아니라, 아, 복음의 사람, 은혜의 사람, 이 사람을 만나면 이 사람만 만나는 것이 아니라 뭔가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되고 복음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이 뭔가 나의 삶에 일하시는 것 같이 느껴지는 정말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제자들의 모습은 주님께 파송을 받았지만 정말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제자의 모습을, 또 하나님의 통치를 가지고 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는 곳마다 평안을 빌고 또 축복하면서 사역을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그 가치를 알지 못하는 가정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가 빈 평안이 거기에 임할 것이지만 합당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된다 그래요? 예, 그 평안이 다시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이 말씀은 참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와 축복을 선포하는 것은 결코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먼저 우리에게 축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히려 제자들이 가정을 다니면서 그 하나님의 평강을 선포하고 축복할 때 그 축복이 그들에게 합당하지 아니하면 제자들에게 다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할 때 모두가 다 그걸 받아들이진 않아요. 네, 요즘에 우리 교회는 이제 예, 받아들이는 <laughs> 시즌, 예, 새로운 가족들이 막 진짜 하루 만에 적응하는 시즌인데, 그래서 놀랍게도 오시는 분들이 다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급함 때문에 오시고, 또 우리가 이공삼공이 지금 국가적으로 깨어나고 있어서 이공삼공의 부흥을 선포하고 있는데 정말 이공삼공이 계속 오죠. 예, 너무 감사해서 야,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또 갈망하고 받아들이고 훈련받기 원할까. 근데 어, 모두가 다 그렇고 언제나 그런 것은 아니에요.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때 예, 거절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그들이 그것을 거절할 때 거절감으로 받아들일 필요가 없는 게 뭐냐면, 그들이 그것을 거절하고 나면 어떻게 돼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이 다시 나에게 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막 거절하게 전하시면 안 됩니다. 그죠? <laughs> 내가 축복받으려고. 복음을 전했을 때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그 복음이 나에게 축복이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더 하나님의 평강이 나에게 채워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역하면서 이 사역의 건강한 구조는요, 누군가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낙심하거나 그걸 거절감으로 느끼거나 마음이 어려워지거나 이렇게 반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평강이 나에게 풀어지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자들의 모습은 어떻게 해요? 그 축복이 흘러가도 감사하고 흘러가지 않을 때에도 우리에게 평강이 채워지는 구조가 하나님 나라의 구조인 것이죠. 저는 이제 페이스북을 안 한 지가 굉장히 몇 년 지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거기 옛날에 올렸던 뭐 아이들 사진 이런 게 있어가지고 지우진 않는데 계정만 이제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뭐 글을 쓰면 또 막 대화를 해야 되니까 피곤해요. 그래서 소통을 안 하는데 이제 요즘에 사람들이 어떤 생각들을 하는지 좀 궁금해서 어제 밤에 잠깐 이제 들어가 봤습니다. 뭐 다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참 많이 좀 답답하더라고요. <laughs> 저는 이제 우리가 킹덤만 보고 가니까 뭐 주변을 이렇게 둘러볼 시간이 없잖아요. 근데 오랜만에 이제 어쨌든 페이스북으로 저랑 연결된 분들은 대부분이 목회자들이거나 뭐 교회를 다니는 분들도 많죠. 예. 근데 사람들이 어떤 생각들을 요즘에 하고 있나 쭉 이제 보다 보니까 참 많이 좀 마음이 속상하고 안타까운 마음들이 올라오더라고요. 이 어떤 이 나라에 대한 부분이나 또 개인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의 정말 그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없고 많이 없고, 예, 자신의 판단과 해석들, 그리고 이 세상의 권세자들이 풀어놓은 프레임들 안에서 판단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어, 본인들은 스스로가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공의라고 생각을 하고 막 글을 올리지만, 예, 사실 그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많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철저하게 그 세상의 프레임과 언론이 뿌려주는 프레임 안에서 확인되지 않은 것들을 가지고 생각을 하고 어떤 결정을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어, 순간적으로 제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올라왔냐면 이 거절감이 올라오는 거예요. 예, 하나님 나라에 대한 거절감. 야, 이렇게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고 목회자라고 말하는 분들 안에 하나님 나라가 없구나. 그리고 자기의 판단과 또 정말 인본주의적인 것들을 가지고 그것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야기하면서 분노하는, 또 판단하는 의견들을 올리고 서로 좋아요를 누르면서 그 생각을 강화해가는 이 확증 편향의 모습들을 보면서 어, 너무너무 제 마음속에 순간적인 답답함들이 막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누워서 이제 혼자 어, 숨을 내뱉으면서 빠져, 빠져. 그래서 고구마를 계속 뺐어요. 고구마 한 이백 개 뺀 것 같아요. 아, 괜히 들어왔다, 괜히 봤다. <laughs> 그러면서 그러면 다시 그리고 나서 들어오는 마음이 뭐냐면 감사였죠. 감사. 아, 너무 감사하다. 오히려 세상을 내가 바라보지 않고 그냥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때 어느 순간 이렇게 큰 격차가 있으면서 좀 명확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감사와 또 평강을 다시 좀 회복하는 짧은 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 종일 살아가면서 꼭 그런 일들만 아니더라도 얼마나 많은 이 하나님 나라를 거절하는 메시지들이 우리의 마음을 침범해 오는지 몰라요. 복음 앞에서 또 하나님 나라의 분명한 그 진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것을 거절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거절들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는 또 하나의 기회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모습으로 그분의 나라를 전달해야 됩니다. 그러나 세상의 많은 자들은 환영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기억할 것은 그 다음은 우리 안에 거절감과 낙심이 아니라 외로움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나서 받아들일 생각이 없는 분들에게는 예, 반드시 안타까운 마음이 느껴져야 돼요. 아, 그러시구나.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리고 또 누군가가 아직 순종할 마음이 없다 그러면 아, 낙심과 거절하는 것이 아니죠. 예, 나만 순종하고 있구나, 이렇게 외로움으로 반응할 필요도 없어요. 그렇죠? 오히려 내가 하나님 앞에서 깨어나서 이것에 순종하고 있음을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통치가 오늘 나에게 있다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충분히 기뻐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삶을 드리고 살아가는 모습이 또 하나님 나라의 비밀한 것들이 나에게 풀어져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가. 다시 어떻게 돼요? 평강으로 채워지는 것이죠. 자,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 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그래서 주님 우리가 어, 어떻게 하기 원하시냐면요, 만약 영접하지 아니하면 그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는 것은 뭐냐면 이방인들의 부정함을 우리가 떨어버릴 때 이것을 규례로 가르칩니다. 어떤 분들은 아, 이게 너무 큰 저주 아니냐, 아니 그 좀 식사 대접 안 했다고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냐 이제 그러실 수 있지만 어, 사실 이 제자들에 대한 거절은 제자들에 대한 거절로 끝난 게 아니죠. 하나님의 나라를 거절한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킹덤을 거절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에게 오는 심판이 바로 이러한 소돔과 고모라의 그 지옥의 모티브를 가지고 있는 심판이라는 거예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결론은 뭡니까? 예, 불못에 들어가는 것이죠. 음부에 떨어졌다가 불못에 들어가는 것이죠. 하나님을 거절한 자의 삶의 모습은 어떻겠어요? 평강이 없는 거죠. 그 에이레네가 깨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마치 우리에게 어떻게 도전하시냐면 이방인의 먼지를 떨어뜨려서 자유해지는 것처럼 이제는 너의 그 손을 깨끗이 씻고 나와는 무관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뭘 잘못해서 그들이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다. 이제는 그 모든 책임은 하나님 나라를 거절한 자들이 스스로가 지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하고 사람들에게 권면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다음에는 뭐예요? 예, 나의 영역이 아닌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모든 것에 대한 부분들은 말씀을 받은 자들, 복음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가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이야기는 병행구절인 누가복음에 나오지 않지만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향한 복음이기 때문에 소돔과 고모라의 그림을 여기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민이라 할지라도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복음을 거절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거절하게 되면 너희 또한 너희가 이방인들에 대해서 했던 그 먼지를 떨어버리는 것 같은 그런 대우를 너희들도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말씀을 좀 정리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어디를 가든지 간에 정말 그 예수님의 평강으로, 하나님의 평안으로 사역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돌아오, 그것이 그들에게 합당하지 않으면 돌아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지막 때에 증인된 우리도 하나님의 통치의 그 평강을 오늘 하루 종일 선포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꼭 어디 누군가에게 전하지 않더라도 가는 장소마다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루를 지내고 났을 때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고 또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권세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또 하루를 한 주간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으로 승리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정말 어디를 가든지 그곳에 평안을 비는 자가 되게 하셔서 우리의 하루가 주님의 평강으로 주님의 통치로 가득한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받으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오늘 우리가 또 대한민국의 평강을 선포하면서 함께 좀 기도하기 원합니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인생이 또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담을 수 있는 대한민국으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평강을 받기에 합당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함께 뛸 수 있는 대한민국으로 주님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 이 땅의 교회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나라가 아버지 주님 주님의.